일월 이십칠일 새벽기도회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십팔 장 전체입니다. 그런데 제가 읽기로는 일 절부터 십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베냐민 자손이 분배받은 땅, 그 땅의 그 경계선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일 절부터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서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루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여호수아서에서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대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요. 처음에는 전쟁을 열심히 합니다. 근데 땅 분배는 전쟁할 때는 일어나지 않고요. 전쟁이 다 끝난 다음에 이제 전, 그 땅 분배가 이루어지는데 십사 장 마지막에 보면 십오 절에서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그리고 나서 십오 장부터 땅 분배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 땅 분배에서 제일 먼저 한 곳이 어딘가? 그것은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유력한 세 지파에게 합니다. 그게 유다 지파, 또 에브라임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예요. 므낫세 지파는, 므낫세 반 지파는 동쪽에 있고 또 반 지파는 이쪽 서편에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유다, 에브라임, 므낫세 반 지파의 땅 분배가 서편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요단 동편은 여기에 건너오기 전에 이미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이미 분배가 끝난 상태이죠. 그러면 이제 남은 지파가 어디냐면 일곱 지파가 남은 거예요. 오늘 그 얘기를 여호수아서 십팔 장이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절에서 아직도 분배받지 못한 자가 일곱 지파라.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그동안 전쟁하느라고요, 땅을 분배받지 못한 거예요. 전쟁만 한 거죠. 그리고 다 정복하고 전쟁이 끝났는데 이제 여호수아가 말하는 거죠. 너희들이 분배받지 못한 땅이 아직도 많이 있다. 빨리 그 땅을 분배해야 되는데 가서 점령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쟁을 다 같이 했어요. 이제 그 땅을 분배해야 돼요. 어떻게 분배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여호수아는 사 절에서 너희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기업이라는 말은 너희들의 가족의 형, 숫자의 그 형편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오늘 여호수아서 십팔 장은 그렇게 해서 이 일곱 지파 사람들이 각 지파별로 세 사람씩 선정이 돼가지고 이들이 가나안 이 서편 땅을 다니면서 그 땅을 그려오라 그랬어요. 너희들이 원하는 땅 일곱 부분으로 나누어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 땅을 제비 뽑아 이제 일곱 지파에게 나누어 주는 일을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일곱 지파가 어느 지파입니까? 베냐민, 시므온, 스불론, 잇사갈, 아셀, 납달리, 단. 이렇게 일곱 지파인 거예요. 여기에다가 가나안 <clears throat> 동편에 있는 두 지파 반, 어, 므낫세 반, 루벤, 갓, 그리고 레위 지파, 이렇게 이제 남은 거잖아요. 전체 열두 지파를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를 이미 땅 분배를 한 이후에 나머지 일곱 지파에 대한 땅 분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이십팔 절 말씀을 가만히 보면 이 땅 분배를 할 때에 어디에서 이거를 했다고 했냐면 실로에서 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실로라는 말이 자주 나와요. 일 절에도 실로에 모여서 거기 회막을 세웠으며, 팔 절에도 보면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구 절에도 보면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십 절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실로에서 땅 분배를 했다고 그러고 여호와 앞에서 땅 분배를 했, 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실로라는 이 장소는 아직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기 전이었을 때거든요. 그러니까 이 실로에 회막이 있는 거예요. 회막이 있다는 말은 하나님이 임재한 장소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을 분배할 때에 자기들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니라 제비 뽑아서 하나님이 임재한 그 자리에서 결국은 하나님이 그 땅을 분배했다. 그러한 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사람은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 자, 땅이 이렇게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가 차지할 땅이 어딜까? 사람이 눈이 있고 보는 게 있고 듣는 게 있는데 좋은 땅 갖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같이 전쟁을 해서 정복은 했지만 그걸 나눌 때에 자기가 좋아하는 땅을 갖고 싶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것들을 다 아셨는지 이 땅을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임재한 실로에서 제비 뽑아 이 땅을 그 사람들의 가족의 숫자대로 그러한 것을 고려해서 하나님이 분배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는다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에도 보이지 않는 약간의 기준이 있는데요. 유다 지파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무슨 말이에요? 기준이 유다 지파와 요셉의 족속이 기준인 거예요. 유다는 남쪽에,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여러분, 요셉의 족속이 누구인가요? 요셉이 낳은 아들 그의 후손 에브라임 그리고 베냐민 이 두 지파와 유다가 남쪽과 북쪽에 이렇게 맞대어 있으면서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지역의 땅들을 지금 일곱 지파가 나누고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사실 하나님의 전쟁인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은 하나님이 하신 전쟁이고 또 땅을 분배할 때에도 실로에서 했고 하나님 앞에서 했고 제비 뽑았다. 이 말은 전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이 가나안 땅의 모든 정복과 분배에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이 일을 주장하고 인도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땅을 약속하셨고 이 땅을 믿음으로 정복하는 자에게 주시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열두 지파 백성들이 같이 힘을 모아서 이 땅을 다 정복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제비 뽑아 땅을 이렇게 나누어 갖는 장면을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두 지파에 대한 땅 분배에서 주목하게 되는 것은 유다 지파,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 그리고 베냐민 지파, 이런, 이러한 지파들이 지금 중심이 되고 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요셉이 여기 땅 분배에서 빠지고 그의 혈, 혈육들이죠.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들어가요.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요셉의 두 아들 아닙니까? 그리고 요셉의 동생인 베냐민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라헬의, 라헬이 낳은 아들들 중에 베냐민, 요셉 대신에 므낫세와 에브라임 세 지파가 오늘 야곱의 사랑받았던 여인 베, 라헬을 통해서 이 땅 분배를 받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오늘 남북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유다 그리고 이 에브라임 지파가 서로 맞대고 있으면서 이스라엘 나머지 열두 지파 전체의 중심에 있음을 오늘 성경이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 절이 그렇게 마치고요. 십일 절부터 베냐민 지파의 땅 그 분배에 관해서 자세히 나와요. 근데 제일 길어요.
이 베냐민 지파의 땅 분배가 십일 절부터 시작되고 있는데요. 다른 지파는 보통 평균 여덟 절 정도만 나와요. 근데 베냐민 지파가 차지한 땅 이야기는 열여덟 절이나 오늘 이렇게 길게 또 많은 내용이 여기 기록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베냐민 지파는요, 그 땅의 위치가 어디냐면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랬어요. 유다 자손은 알겠어요. 남유다. 근데 요셉 자손은 누구일까요? 에브라임. 에브라임과 유다, 그 중간이 베냐민 지파의 땅으로 분배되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한 점에서 베냐민은 북이스라엘과 접하고 있지만 이 남유다의 유다 지파와 베냐민 두 지파가 나중에 남북으로 갈라질 때에 중심 역할을 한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땅 분배에 대해서 여호수아서 십팔 장에 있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이렇게 세우실 때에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나라를 만들어 가시지만 그 중에서도 중심 역할을 하는 그러한 지파들을 중심으로 나라가 세워지고 있음을, 이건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 같은 거거든요. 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나올 때에 늘 레위 지파는요, 반복해서 계속 나오는 거예요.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하나님이 너희의 분깃이다. 그래서 레위 지파에게는 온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들의 기업을 레위 지파가 흩어져서 하나님의 율법과 그것을 지키고 가르치도록 그 귀한 역할을 감당하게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위해서 질서를 세우되 북쪽과 남쪽의 대표적인 지파들에게 땅을 주고 그리고 그 나머지 지파들에게 또 땅을 분배해서 이들이 실로에서 하나님이 임재한 그 회막이 있는 그곳에서 이 땅을 분배하도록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이 귀한 분배 사역이 이루어졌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삶 속에 특별히 교회라는 것도 질서가 있어야 되겠다. 무질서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이 영적인 질서를 따라 우리가 교회의 모든 일도 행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가져보면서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를 시작하는 태국한인교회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질서를 따라 아름답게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거룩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가나안 정복 전쟁이 끝났지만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왜 실로에서 이 제비를 뽑았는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 일을 했다고 성경이 반복해서 말하는 이유가 뭔지를 생각했습니다. 모든 이 세상의 일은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 이루어질 때에 가장 이상적이고 균형 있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태국 한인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귀한 이 영적인 질서가 잘 세워지는 복된 가정, 교회, 특별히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